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29만 6,900원에 마이너스 2.3%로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체적인 시장에서 미중 관세에 대한 악재 있죠. 이게 아직까지 끝이 나지 않았다. 사실 이거는요, 트럼프가 계속해서 시비를 거는 중에 지금 중국에서는 끝까지 맞서겠다라는 이런 흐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주도주들이 민감 시장이기 때문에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고, 코인 시장이 그렇게 좋지 못한 흐름이 당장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 업토버 시즌입니다. 업토버 시즌에는 분명히 주도주들도 올라가고 매수 수급과 함께 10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금리 인하가 되지 않더라도 12월 달에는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 대해서는 유동성을 확보할 수가 있는데, 이런 솔라나 같은 코인이 빠졌을 때 우리가 대처 방법이 있어요. 대처 방법. 그것은 바로 이 장기 이평선에 대한 지지 구간이 확고하게 나올 수 있어서 만약에 밀리더라도 이전 저점 구간 있죠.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다. 여기서 솔라나를 단타 종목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이거는 중장기 관점. 외신들이 이 솔라나에 대해서 이더리움보다 굉장히 이 성장 가치가 크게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 점에서 이전에 RWA, 특히 작년 같은 경우는 RWA 실물자산 토큰으로 인해서 블랙록이 지금 계속해서 치켜세우고 있는 게 솔라나인데, 무려 1000%나 올라갔어요. 1000%를 올리고 나서 그 고점을 깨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외신들이 이 솔라나가 지금 시총이 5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관련해서는 사실상 100만원 간다 아니면은 200만원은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이 이더리움보다도 지금 솔라나에 대한 입지 조건이 더 크고, 그 다음에 경쟁에서도 우위에 있기 때문에 솔라나를 치켜세우고 있다. 그러나 지금 이더리움이 전략 비축을 지금 이제 기업들이 쓰고 있고, 그다음에 나라에서도 쓰고 있다 보니까 사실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고점을 깨고 올라가서 1000만 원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이런 주도주들이 올라갔을 때 솔라나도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솔라나가 올라갈 수 있는 주된 요인. 요인은 이 확장성이 있습니다. 확장성. 계속해서 솔라나에 대한 네트워크를 이용을 하고, 그죠? 많은 종목들이 솔라나에 대한 알트코인이 있는가 하면, 밈코인도 있어요. 얘네들이 활약을 했을 때 또 솔라나에 대한 값어치가 있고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RWA라는 이 시장 규모가 작년에는 2경 시장에서 올해는 4경 시장인데, 큰 시장에 지금 들어간 게 솔라나죠. 거기에다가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까지 진출을 한다. 그래서 솔라나는 지금 웨이브리지 손잡고 한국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발행에 나서고 있어요. 여기서 웨인브리지와 발행, 검증 엔진 MOU를 체결을 하면서 한국 규제 준수 기반의 금융 인프라를 모색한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완전히 통과되지 못했어요. 자, 통과되지 못했다는 거는, 자, 만약에 통과가 됐으면 여기에 대한 시장이 크게 열려있다. 자, 크게 열려있다고 하면 어디까지 우리가 열려있다고 봐야 되냐면, 자, 2030년도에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2,800억 달러 수준이지만 2030년도까지 가면 여기에 대한 규모가 무려 4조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4조 달러에 대한 규모를 여러분들 잘 인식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5,700조 정도의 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규모가 형성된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수수료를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이 왔다 갔다 했을 경우, 자, 왔다 갔다 했을 경우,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2,800억 달러 수준에서 자, 10배는 훌쩍 넘어가죠. 자, 10배는 훌쩍 넘어가는 시장 규모가 앞으로 나올 건데, 이 앞으로 나올 때 솔라나의 이 코인이 자, 스테이블 코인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성장 가치는 가히 메가톤급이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라나는 사실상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에 대한 구간, 자, 이 구간이 26만원대 요 구간인데, 요 구간까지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자, 매수해서 수익을 이어가시면 자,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제가 이 이탈이 되는 흐름까지도 제가 매수 매도에 대해서는 100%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가고 순환급등이 될 수 있는 종목까지 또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솔라나는 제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요. 지원 서비스. 자, 우리가 손실이 많이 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장이 주도주만 올라오다 보니까 사실 솔라나로 이렇게 크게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자, 극히 드물거든요. 근데 이전에 매수해서 손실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지원 서비스를 드려서 단돈 500만 원만 있어도 여러분들은 자, 이 매수를 하셔라. 자, 솔라나는 그리고 중장기 관점이고 단돈 또 100만 원만 빼놓고 여러분들이 제가 자, 매수 매도하는 종목만 매수했을 때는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왜냐면 제가 최소 30% 이상, 자, 그리고 100% 이상의 자, 수익이 나오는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대대적인 100% 무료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다. 자, 여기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지원이고요. 500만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100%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100% 무료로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100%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434-6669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2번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500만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500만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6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500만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100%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100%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30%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500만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400만원을 빼고 100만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010-5434 자, 6669번으로 숫자 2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3월 달부터예요. 자, 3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7월 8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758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400% 이상, 자, 현재 440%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440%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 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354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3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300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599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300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8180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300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400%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400% 이상에서 1000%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3만 프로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1조하고도 자, 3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100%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2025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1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문자로도 100% 무료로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는 자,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구독자 단타 수익 종목으로 제가 에이셔란 종목 42원 부근에서 또는 이하에서 매수를 드렸고, 자, 목표 주가 60원에 자, 50% 단기 수익을 기대한다. 자, 슈퍼사이클 수혜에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문자를 드렸죠. 자, 9월 8일날 13시에 문자를 드렸는데 010-5434-6669번은 제 상단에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자, 여기에서 문자를 드려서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었는데, H어 종목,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와서 현재도 82원, 자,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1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매수점, 자, 요 구간 초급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 매수 수급, 자, 여기에서 매수를 드렸다. 이유가 뭐냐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하고 자, 매수를 드렸는데, 자, 그 결과가 굉장합니다. 이게 지금 1시간 봉인데요. 제가 매수를 드리기 전에 자, 어떤 걸 보고 매수를 드렸냐면 제가 9월 8일 날이라고 했어요. 9월 8일 날 1시에 매수 드릴 때 요 구간입니다. 자, 이게 저항권을 모두 돌파하는, 원래 그 전에는 저항권 이하로 나왔던 이 흐름에서 자, 1시간 봉에서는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요.
자, 근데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저항권을 돌파를 해야 된다. 자, 이 돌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왔던 시간이 자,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9월 8일 날 자, 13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매수를 드린 이후에 자, 지속적인 상승세가 나왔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올라갔던 이 흐름은요. 자, 9월 9일 날 여기 보시다시피 최고점이 76원입니다. 자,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종목을 제가 50% 수익을 보자. 그래서 50% 이상에서는 수익 실현이 나갔는데, 자, 눌린 구간 다시 잡자. 자, 근데 바로 날아가 버렸죠. 자, 그 정도로 한번 종목이 매수에 걸려버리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 대한 결과값도 자, 결국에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이런 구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한 번도 이탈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시그널을 드릴 때가 여러분들이 최소 30% 이상, 자, 100% 이상 또는 400% 이상도 단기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자, 문자로 매수 매도 나갈 때 같이 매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니까 자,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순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단기 수익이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세요.